우리가 인터넷 수많은 사이트에 가입이 되어 있는데 여기 각각 들어가는 아이디랑 비밀번호 이거 외우는 거 절대 쉬운 일 아닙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요, 핸드폰으로 이렇게 아이디랑 비밀번호 적어서 사진 찍어 저장해 두시거나 혹은 핸드폰에 있는 메모장 앱에다가 아이디 비밀번호를 빼곡하게 저장해 놓으시는 분들 많으십니다. 저는요, 심지어 인터넷 뱅킹에 쓰는 그 보안카드 있잖아요. 그 보안카드를 사진 찍어서 사진 앱에다가 저장을 해두는 편이에요. 그런데요, 핸드폰에다가 아이디랑 비밀번호 다 적어두면 나중에 핸드폰 잃어버렸을 때 혹은 해킹을 당했을 때 굉장히 위험하다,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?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요, 핸드폰에다가 비밀번호 저장 안 해두는 겁니다. 그런데 사실 비밀번호 저장해둘 때 간편하게 또 핸드폰만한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저도 그렇게 저장을 해두고 있습니다. 만약에 저처럼 핸드폰에다가 아이디 비밀번호 저장해두는 분들 계시다면 오늘 영상 보고서 제가 어떻게 안전하게 저장하는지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꼭 따라 해보세요. 저도요, 핸드폰에다가 사이트의 아이디 비밀번호 다 저장을 해둡니다. 메모장에다가 해두기도 하고요. 혹은 사진 찍어서 사진 어플, 갤러리에다가 저장해두기도 해요. 그런데 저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 파일을요, 그냥 저장해 두는 게 아니라 저장해 둔 다음에 이걸 보안 폴더라는 곳으로 옮겨둡니다. 이 보안 폴더가 핵심인데요. 쉽게 설명드리자면 집 안에다가 작은 금고 하나를 들여놓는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진짜 중요한 문서는 그 금고 안에다가 넣어놓는 거죠. 지금부터 갤럭시 핸드폰으로 실제로 해볼 테니까 따라 해보세요. 홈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요, 설정 화면이 보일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보안 폴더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시켜 줍니다. 그리고 나면 이제는 아까는 안 보였던 그 보안 폴더가 보일 겁니다. 이 보안 폴더가 여러분의 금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보안 폴더 안에 들어가면요, 이미 기본적인 어플은 깔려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작은 금고 안으로 중요한 문서만 옮겨두겠습니다. 여러분이 옮기고자 하는 중요한 사진을 고르시고요. 점 3개 더보기 눌러주세요. 그리고 보안 폴더 공간으로 이동을 누릅니다. 그러면요, 이 사진이 안전한 보안 폴더, 그러니까 금고 안으로 쏙 들어가게 돼요. 만약 여러분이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메모장에 직접 적어 두셨다면 그 메모도 중요한 것만 골라서 금고 안으로, 보안 폴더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요, 핸드폰에다가 아이디랑 비밀번호 적어 두셔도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. 물론 이 금고 안에 넣어두면 살짝 귀찮은 부분이 있어요. 왜냐하면 중요한 문서를 꺼내 볼 때마다 보안 폴더, 그러니까 금고를 열어서 그 파일을 봐야 되거든요. 즉, 금고 열 때마다, 보안 폴더 열 때마다 비밀번호를 매번 눌러줘야 된다는 건데, 물론 조금 귀찮긴 합니다.
그런데 혹시나 핸드폰 잃어버리거나 혹은 해킹당해서 중요한 아이디나 비밀번호가 싹 다 날아가는 것보다는 저는 그냥 매번 조금 귀찮더라도 이 방법이 안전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처럼 핸드폰에다가 웹사이트에 아이디랑 비밀번호 그리고 중요한 문서들 저장해 두시는 분들은요, 오늘 이 영상 보시고 핸드폰 안에다가 작은 금고 하나씩 꼭 마련해 두시기 바랍니다.
똑순이TV.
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똑소리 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